안녕하세요. 유용희 힐링민화입니다. 오늘 또 이제 우리 색의 마법사가 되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요. 이제 1차 바림을 지난번에 했고요. 그 다음에 2차 바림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요건 이제 신한의 튜브 물감인데 지금 색만 한번 비슷한 색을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. 황이라고 하는데 노란색에다가 이 연한 노랑을 했고 그 다음에 진한 노랑을 바림을 했어요. 그런데 이 노랑에다가 이 물감이 없으신 분 12색에는 없어요. 이 주황과 주황을 살짝 이 노랑에다가 섞어주면 이렇게 약간 진한 노랑이 돼서 요거로 바림을 하면은 지금 2차 바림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2차 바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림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번 해줄수록 예뻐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아주 진하게 가는 것보다 여러 번에 나누어서 하는 바림이 훨씬 예쁘게 갈 수 있거든요. 이런 느낌이고요. 훨씬 명암이 짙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처음 1차보다는 부위는 조금 적게 가셔도 되겠어요. 좀 닦아서 살짝 해주고요. 다음에 그래서 색을, 우리 민화의 매력은 색을 입히고 입히면서 자연스러움과 깊이를 더해갈 수 있는 그런 바림법이 굉장히 아름다운 우리의 그림이에요. 그래서 채 털이 빠질 때는 살짝 털을 먼저 빼내고요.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. 요 민화는 바림으로 모든 그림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바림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차분하게 붓을 한번 씻어서 해줘도 되고요. 그냥 천이나 티슈에 닦아서 해주셔도 좋아요. 자연스럽게요. 끝에도 해볼까요? 이 아래쪽은 물감을 조금 더 묻혀서요. 아래쪽은 아래에서 꽃잎, 위쪽은 위에서 하면 명암이 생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어요.
어렵지 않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? 천천히. 이 꽃잎 모양대로 바림이 들어가면 돼요. 그러면은 명암이 생기고 닦아서 뭐가 있을 때는 살짝 끄집어내면 돼요. 칠이 있을 때는 털이 가끔 빠지고 붓털이 빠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물감을 더 발라서요. 이 바림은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차분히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그러면 바림의 법칙은 꼭 몇 번을 해야 된다라는 법칙은 없고요. 내가 아, 요 정도면 좋아 하고 만족하는 때가 바림의 끝이라고 보면 좋을까요? 그래서 그리시는 분의 완성도, 나는 살짝만 바림하고 싶어 하는 분은 그냥 살짝만 하셔도 돼요. 나는 좀 바림이 정확하게 갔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은 정확하게 조금 여러 번 가면은 요 바림이 훨씬 더 선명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끝이 털이 빠질 때는 살짝 그렇게 잡아 빼면 돼요.
해서 우리의 그림을 누구나 다 행복하게 그려서 우리의 그림으로 말미암아, 우리 민화로 말미암아 행복하고 또 성취감도 느끼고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또 멋진 작가가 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가면 되고요. 여기도 털이 이렇게 한 번씩 빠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살짝 쉬고 털을 빼내고 그리고 다시 물감을 묻히면 되겠어요. 이 붓은 사실 풀로 칠이 봉해져 있기 때문에 붓 파시는 분들도 복불복이라고 표현을 해요. 왜 그러냐면 어떤 게 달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때는 좀 잘 빠지는, 여기도 털이 빠져 있어요. 어떤 때는 정말 좋은 붓이 오기도 하는데 어떤 때는 처음부터 많이 빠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파시는 분들도 그걸 장담을 할 수가 없다라고 표현을 해서 이제 빠지는 거는 좀 손질해가면서 사용하는 방법밖에는 별 도리가 없더라고요. 심한 경우는 아예 처음부터 심하게 빠진 경우는 이제 좀 교환도 가능하셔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심할 때는 처음에 이제 가지고 가셔가지고 교환도 가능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 붓이 이런 역할을 해줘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부분은 많이 됐고요. 이런 식으로 이 위에 부분도 완성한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 마무리 덧선을 하는 꽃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어요. 너무 길게 가도 그러니까 요 봉우리는 먼저처럼 요 위에서 한번 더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